네, 안녕하세요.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민플러스 교육원 원장 김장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미국의 그 금리 인하 문제 이런 걸 좀 들여다봤고요. 스태그플레이션 공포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 미국의 물가하고요, 환율, 지금 한국에서도 아주 뜨거운 화제입니다.
네네. 네네.
환율 문제도 좀 얘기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아, 물가가 계속 이제 오른다, 미국에.
네.
그러면 한국 경제에 당연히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따져봐야 됩니다.
예, 우리 한국은 미국과 깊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우선 미국 물가가 왜 다시 오릅니까?
미국 물가가 오르는 요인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좀 지목해야 될 대목이 바이든 정부의 재정 확장 정책이에요.
네. 음. 아, 돈을 많이 쓴다?
돈을 많이 쓰는 거죠. 예.
예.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돈을 쓰는데, 그러면 반도체 보조금 있잖아요.
아, 네네.
보조금 무지하게 풀잖아요.
반도체. 어, 네네.
그래갖고 지금 어디 어디 주고 있냐 했을 때 인텔 줬죠, 티에스엠씨 줬죠, 삼성 줬죠, 그 다음에 마이크론까지.
어, 어, 삼, 삼성도 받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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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일단락이 됐어요. 여기 어마어마한 돈을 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알에이라고 자동차 보조금 또 풀었잖아요.
어, 네네.
예.
음.
그 다음에 요즘 이제 그 학자금 대출, 그걸 탕감해 준다는 거예요.
어, 어, 네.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럼 그 돈은 이제 그 탕감하면 그걸 메꿔야 되잖아요.
어, 네네네.
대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바이든 정부가 엄청난 이제 재정 확대 정책으로 돈을 쓰고 있습니다.
돈을 많이 쓴다. 아, 이건 뭐 당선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전략적 목표도 있고 이제 예, 선거용도 예, 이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 미국이 이제 예를 들면 첨단 산업을 키우려고 하는, 아, 어, 어쨌든 돈을 많이 푼다.
네.
그러면 거기에다 돈 푸는 것도 포함됩니까? 우크라이나 이런 데다 푸는 거?
어, 당연히 그렇죠.
에, 이, 이십억 달러인가?
이번에 이제 육백일억 어, 달러, 예, 예.
에, 음, 음, 하여튼 돈을 많이 풀었다는 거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백삼십 이거 이제 풀었잖아요. 네네네.
자, 그러면 물, 이렇게 돈을 많이 풀면 물가가 계속 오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상한 짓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연준은 지금 고금리다 그래갖고 물가를 잡으려고 긴축 정책을 하고 있잖아요.
네. 어, 저, 네.
금리를 올린다는 건 통화 정책으로 이제 돈을 흡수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연준은 긴축 정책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정부는 돈을 풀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둘이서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거꾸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물가가 안 잡히죠.
어, 어, 안 잡히죠.
예, 안 잡히는 이제 이런 문제가 이제.
어, 엇박자를 하고 있다.
네, 네.
자, 근데 물가 오르면 일단 서민이 힘들단 말이죠.
네.
근데 이렇게 서민이 힘든 상태에서 재정을 풀어버려.
네.
그 이건 뭐 어떤 결과를 초래됩니까? 서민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그 바이든 정부는 이제 그 생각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예요? 물가가 오르면은 이제 경제가 힘들기 때문에 돈을 풀어서 부양 정책을 동시에 한다는 거예요.
네네. 아, 돈이, 아, 너 돈 없으니까 돈 주겠다.
예, 동시에 이제 한다.
어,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미국의 나홀로 성장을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어, 쉽게 얘기하면 미국이 그동안 그래도 딴 나라에 비해선 잘 나갔던 이유는 돈 풀어서, 어, 그렇다는 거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돈을 많이 풀었다 이거죠.
예, 이제 그런 정책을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짜집기해서 정부는 이제 재정지원 정책을 쓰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긴축 정책을 쓰고, 이런 게 이제 희한하게 결합돼 있는 요런 스타일이니까 당연히 물가가 안 잡히죠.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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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어.
그 윤석열 정부에서 계속 긴축 재정을 하겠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돈을 이제 안 쓰는 정부인데요.
네, 네.
물론 우크라이나는 돈을 주더만 이제 하여튼 뭐 안 써요, 잘 돈을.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이것도 이 미국의 사례에 비춰봤을 때는 무조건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까?
이게 이제 한국판 논쟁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이재명 대표는 아니 그 우리나라도 물가가 올라가지고 뭐 대파 뭐라고 난리인데 그러면 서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 아니냐.
음, 어, 아, 예,
그럼 정부가 뭐 저기 민생지원금 뭐 이십오만 원씩 해갖고 한 십삼 조라도 풀어서 이렇게 해갖고 서민을 살려야지.
네. 민생지원금. 어, 그렇죠. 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윤석열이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물가 오른다.
물가 오른다. 그 저기 미국 바이든 정부도 아무리 중앙은행에서 고금리 해도 정부가 돈을 푸니까 물가가 안 잡히지 않냐 이런 얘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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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는 바이든하고 다르다.
그래서 예, 그래갖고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돈을 풀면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원칙적으로 우리는 이제 정부도 긴축을 하고 그다음에 그 중앙은행도 고금리하고 이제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어, 네. 어, 어, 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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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국민들만 죽어라, 이런 얘기죠.
이래서 맞불을 놓고 그래서 이제 안 받는 거예요. 예, 이런 거죠. 예, 그럼 이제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미국은 물가가 안 잡히는 게 정부가 돈을 풀어서 그렇다는데, 그럼 우리도 돈 풀면 물가 오르는 거 아니야?
음, 음,
그럼 윤석열 말이 일리가 있네?
네.
이제 이렇게.
예, 오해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논장이 되는 거예요.
음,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근데 이제 웃기는 얘기는 뭐냐면, 미국은 돈을 풀어서 물가가 안 잡히잖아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 재정은 돈이 적자잖아요.
그렇죠, 적자죠.
그러니까 세수가 부족해.
예,
그게 얼마였냐 그랬더니 칠십 조였대요.
칠십 조. 어,
근데 지난번 사월 십일 날 결산 보고 딱 그, 그 총선도 피해가지고 발표했더니, 근데 적자는 또 구십 조래.
어, 어, 어,
팔십구 조예요. 근데 물가는 막 오르잖아요. 대파, 양배추 막 팔천구백 원.
어, 어, 어.
그 다음에 지금 총선 끝나고 나니까 막 외식 물가에 막 어, 가공품 물가 막 오르잖아요.
음, 음, 음. 양배추, 뭐, 네,
그러면 우리나라는 돈을 안 풀고 지출도 줄이고 재정도 적자인데 물가가 오른단 말이에요.
어, 예, 예.
그럼 이건 뭐냐 이거죠.
그렇죠. 그 왜 그러는 겁니까?
이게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래 돈을 풀어서 물가가 <laughs> 계속 안 잡힌다고 쳐.
그렇죠. 어, 올랐다고 치는, 예, 한국은.
근데 우린 뭐냐 이거예요. 그럼 웃기잖아요.
어, 윤, 윤석열이 어디 혼자서 나가서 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술집 같은 데서?
예, 이제 이 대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야, 그 뭐 이렇게 이제 정부가 돈을 안 풀고 줄이고 있는데도 물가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 그럼 뭐 어떻게 하자는 거냐가 없잖아요.
어, 어,
지금 윤석열 정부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대책 없는 얘기를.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지는 돌아다니면서 천조나 푼다고 막 떠들고 다니고 총선 때.
그랬죠. 그랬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물가 대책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가 무슨 생각이 있나?
어,
그냥 뭐 돈 풀면 뭐 오른다.
어,
이거 교과서에 나온 얘기.
음, 음, 음.
응? 뭐 이런 얘기나 하는 정도에서 이제 국민이 이제 신뢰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어, 아무 생각이 없는 인간이다.
예, 어쩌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자, 그러면 이 지금 미국 같은 경우 뭐 돈을 계속 풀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없겠습니까?
네. 네.
계속 이렇게 풀면?
미국이 이제 문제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이게 돈을 푸는 건 결국 국채를 발행한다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미국도 재정이 어렵잖아요.
네, 네.
국채를 발행한다는데 지난 시기까지 거의 칠조 달러를 국채를 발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현재 이제 미국의 부채가 삼십사조가 넘었어요.
아, 네. 네.
이거 이제 역대 최대 규모죠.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 미국도 결국은 뭐예요? 단순히 이제 물가가 안 잡힌다는, 돈을 풀어서 물가가 안 잡힌다는 문제만 생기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는 뭐예요?
음.
결국 부채 위기가 자꾸 누적됨으로써 이제 미국이 이제 근본적인 문제로 이제 가는.
네. 예. 어, 내년에는 이게 뭐 거의 사십조 달러에 육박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 그렇죠. 그럼 이게 경단이잖아요, 우리 돈으로. 이게 이제 상상 초월인데, 이래서 이제 이 문제를 이제 미국은 이제 피해갈 수가 없다.
그렇죠. 어, 국가부채 문제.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거고.
어,
그럼 이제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가지고 와서 또 이제 재정 건전성 얘기하고 이제 막 이렇게 하면서 또 그 돈 못 푼다 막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어, 어. 네, 네, 네.
근데 이제 미국과 우리나라는 다르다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다르죠, 당연히.
예.
예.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 미국이 지금 돈을 푸는 이유는 그런 어떤 재정 적자도 감수하고 부채도 감수하고 뭐 물가가 좀 안 잡히더라도 이거 다 희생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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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은 뭐냐면 제조업을 살려야 돼요. 첨단 제조업을 중국과 대결해서.
아, 지금 다, 다 죽었으니까.
예, 그래서 막 보조금 뿌리고 이렇게 하는 거고, 또 지금처럼 빈부격차가 심하고 물가가 오르는데 선거 앞두고 그 서민들 돈 안 달래주면 난리가 나는 거잖아요.
예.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또 풀어주는 거예요. 학자금 대출도 저기 해주고.
아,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그런 정책을 쓰는 건데, 예, 그러니까 여기는 사이즈가 커요.
아, 한국은 선거가 끝났네. 아, 음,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다 쳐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경기를, 일단 경기가 안 좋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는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미 경기도 추락하고 물가는 오르고 있고.
오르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미 작년부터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말이에요.
한국도. 아, 아,
그럼 정부가 무슨 대책을 세우면 자영업자나 이렇게 그 고금리나 이런 것 때문에 피해를 받는 서민들을 지원을 해줘야 되고, 더 나아가 경기를 살리려면 진짜 그걸 이제 돈을 풀어서 내수를 활성화하는, 예, 이런 걸 활성화하는 정책을 해서 부분적 보완책이라도 써야 되잖아요.
어, 음, 그렇죠. 투자를 하든 내수를 활성화하든, 어, 네, 네,
어마어마한 미국처럼 돈을 써갖고 하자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이즈가 다르죠.
네, 네,
근데 최소한의 그런 지원 정책, 그 다음에 최소한의 이제 경기를 올리는 정책.
어, 부양정책, 아,
그래서 이제 숨은 쉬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
이것도 안 한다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예.
오히려 이럴 때 이십, 이십오만 원, 어, 민생지원금은 숨을 쉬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입증이 됐잖아요. 이제 지난번 코로나 때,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때 그때 이제 십일 조인가 십삼 조에서 이제 우리가 두 번 풀었단 말이에요.
네, 네, 재, 재난지원금, 어, 네,
근데 그게 이제 지역 카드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합해했더니 그 이제 자, 자영업자나 시장 중심으로 해서 이게 돈이 순환이 되고, 그래서 겨우 이제 숨통으로 넘겨왔단 말이에요.
네, 어, 네,
그러니까 근본적 대책은 따로 얘기하더라도 일단 그 경기를 부분적으로라도 내수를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피해 입고 이런 거라도 살리는 정책 정도는 해야 되는데, 계속 부자 감세만 해주고 그러면서 돈 풀면 물가 오른다는 타령만 하고 있으니까 이제 도대체 이 정부는 있는 게 맞는지 뭐, 뭐 이런 이제 어, 궁금증이 <laughs> 생기는 거예요.
음, 그렇죠. 당장 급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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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어, 어, 음, 아유, 뭐 당연히 없는 게 좋죠. 어, 그리고 뭐 선거도 끝났겠다 더 할 일이 안 하겠어요, 더.
그렇죠.
어, 선거 전이라면 또 몰라.
예. 그러니까 재정 빵꾸 안 내면 다행이에요. 그래서 예.
그렇죠. 자, 그래서 한국은 지금 재정 빵꾸가 날 위기에 있다라는 건데, 지금 요런 경제 문제 연장선에서 나오는 문제일 수도 있겠는데, 환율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네. 아주 환율이 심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원화 환율이 쉽게 막 폭등하고 있는데, 이거 뒤집어 얘기하면 하, 한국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네.
예, 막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이렇게 되면 수입 물가가 오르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옛날에 만 원 주고 사왔는데 한국 돈으로 화폐 가치 떨어졌으니까 이만 원, 삼만 원 줘야 사올 수 있는 거니까 물가가, 수입 물가가 오를 것 같은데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수입 물가가 올라가지고 지금 이제 또 다시 물가가, 서민 물가가 다시 폭등하는 것 때문에 지금 그 서민들이 총선 결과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안 좋고 우울한 게 다 이런 문제잖아요.
아, 오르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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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이런 건데, 그 이제 환율이 어느 정도냐 했을 때 보통 우리가 많이 머릿속에 이제 들어가 있는 환율이 이제 천이백 대고, 천이백 원대고 일 달러에, 그리고 이제 대체로 전문가들이 천삼백오십 원을 너무 위험하다고 보통 진단을 해요.
네. 어, 위험하다.
이제 수입, 수출료 상호관계에서 굉장히 위험해지고 외환보유고도 고갈되면서 외환위기에 빠질 가능성 등등에 대해서 그 기준선을 천삼백오십 원이라고 보통 보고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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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환율이 천삼백, 이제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삼백칠십 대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음, 들어, 어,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근데 자꾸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아, 조금씩은.
지난번에 한 번 천사백 대 치고 내려왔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어, 그럼 천삼백육십 대에서 천삼백칠십 대로 가고 있나?
어, 추세적으로 볼 때 계속, 오른- 계속, 어, 어, 음, 네,
예, 추세적으로 계속 이제 현재는 이제 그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이제 원화가 이제 아주 약세가 되는 이제 이런 문제가 되니까 뭐예요? 그만큼 어떻게 돼요? 우리 원화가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수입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예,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어, 그렇죠. 폭등하게 되고. 근데 지금의 원화 약세는 뭐 하여튼 역대급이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이 된단 말이죠.
네. 네네, 네.
근데 엔화도 약세이긴 약세예요, 지금.
네네.
그러면 지금 세계 경제에서 환율 관련해서 무슨 어떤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거냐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때인가 십육 년 때 이제 환율 전쟁이라고 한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강달러고 모든 나라가 이제, 예, 이제 수출을 위해서 자기 돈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운시키는, 예.
네, 약해지는, 어, 어, 아, 다운시키는 일부러, 어,
갖고 이제 나홀로 강달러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이 또 비슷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미국 달러만 강세고 나머지는 다 약세다.
예, 예, 일본도 약세. 일본 약세는 굉장히 심각하죠.
어, 어,
어느 정도냐 하면은 보통 이제 그 백이십오 엔 정도 일 달러에 가다가 이게 이제 백삼십오 엔, 백사십육 엔.
네, 어, 어,
그러더니 엊그제 백오십팔 엔까지 찍었어요.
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 가면 여행 간다 이런 게 뭐 일본 돈이 똑같은 거예요.
어, 아,
이제 이런 류의 현상.
으로 이제 나타나서 이제 일본 엔화가 굉장히 약세입니다.
음, 음, 어, 그 일본의 엔화가 약세면 우리가 한국 여행 가긴 좋겠네.
지금. 예. 음. 여행 가긴 좋죠.
<laughs> 그래 일본에 많이 가는군요, 요새.
<laughs> 예, 그래서 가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일본에 많이 몰려드니까 또 오지 말라 그러는 거고.
예.
아, 일본에서.
<laughs> 그렇죠. 예, 예.
아, 자, 이런 상황인데, 그럼 미국만 강달러인 이유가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계속 고금리를 유지하잖아요. 근데 이제 금리 격차가 나는 거예요.
아, 아하, 음, 세진다.
금리 격차가 생기면은 달러가 세지죠. 금리 센 대로 돈이 이동을 하니까.
아, 돈이 모으니까, 음, 어,
예. 그럼 이제 이유는 어떠냐? 그럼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도 물가가 삼 퍼센트지만 이제 이유도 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네, 어, 네네,
어. 근데 이제 미국의 이제 그 라가르드 총재는 우리는 금리 내릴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못 내리잖아요.
못 내리죠.
예. 근데 왜 그래? 그랬더니 아니 저기 뭐야? 우리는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내릴 수밖에 없어.
어, 아,
그러니까 이미 이제 유럽은 물가 삼 퍼센트대에서 경기 침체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확실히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금리를 내려야 이제 될 수밖에 없는.
네네, 아, 음,
그러면 미국하고 금리 격차가 더 나겠죠.
많이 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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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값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이제 유로화가 어떻게 돼요? 약세로 돌아서는 거죠. 예, 요런 거고, 일본은 또 어떠냐 했을 때 일본은 금리를 일단 올릴 수가 없어요.
아, 어,
물론 이제 지난번에 이제 와이씨씨 해갖고 이제 그 이렇게 금리를 아직 제로 금리 상태로 있던 거를 채권을 약간 올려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건 미미한 거고, 실제로는 이제 미국은, 일본은 거의 제로 금리고, 미국은 오 퍼센트고, 금리 격차가 계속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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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그럼 일본이 이 금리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금리 올릴 수 있나?
음,
만약에 일본이 지금 금리를 올리면은 공무원 월급도 못 줘요. 왜냐?
어,
미, 일본 국가빚이 이백육십 퍼센트 세계 최고잖아요.
아, 국가부채, 국가부채가, 음, 어,
그러니까 이, 이것 때문에 일본은 구조적으로 금리를 못 올려요. 그러니까 이제 이 격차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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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엔화는 계속 약세로 간다. 이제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 미국도 국가부채가 어마무시한데 금리를 올리면 안 되는 건데요.
네, 네.
그죠?
거의 찍어내잖아요.
아, 돈을 찍으니까 자기네가.
돈, 돈 찍어내고 기축통화니까 이제.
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일본 그것도 안 되고, 음, 그래서 못 올린다.
예, 그렇죠. 예. 예, 미국은 이제 일본은 이제 금리를 못 올리는 상태가 되니까 이제 약세가 유지가 이제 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아, 에, 그럼 이런 상황에서 거의 뭐 환율 전쟁이 벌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러니까 일본도 이제 그 엔화 약세가 다른 면에서는 이제 요즘 일본 경기가 조금 올라왔다는 게 전부 다 수출이 늘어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엔화 약세니까, 예, 수출이 좀 호조되는 거고, 이제 유럽은 유럽대로 이제 그 약세를 유지해야 이제 경기 부양이 금리 인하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이런 류의 현상들이 생겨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달러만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로와 이제 엔화 약하다, 원화도 약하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싸, 엔화가 싸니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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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엔화, 아, 약하다. 에, 원화도, 어, 한국도 약세고.
네네.
중국은 어떻습니까?
중국도 위안화가 이제 약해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 야- 약해지고 있어요.
예, 그, 이제 그거는 왜 그러냐면 중국이 원래 이제 그 내수를 부양하려고 했잖아요.
그랬죠. 네.
내수를 부양하는데 이게 잘 안 됐어요. 어, 왜 안 됐냐면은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서 전부 중국만 쳐다봤잖아요.
어,
중국 내수가 살아날 것이다.
음, 네네.
근데 보니까 내수가 안 살아나는 거야. 딱 보니까 뭐예요?
어,
중국의 저기 뭐예요? 이 부동산 문제가 딱 막혀가지고 이제 부동산을 구조조정 들어갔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소비 여력이 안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인들이 뭐예요?
음,
저축은 많이 하는데 이제 분위기 보니까 그래서 중국인들이 이제 소비를 잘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중국 내수가 안 살아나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러면 이제 중국이 고민인 거죠.
어,
그래가지고 원래 내수 중심의 전략을 하려다가 안 되면 주로 썼던 방법이 과거에는 부동산 부양이었어요.
음, 음. 아, 부동산 부양시켜서.
예. 근데 지금 중국은 부동산을 구조조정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네네.
그럼 이제 뭘 할 거냐?
음,
그래서 다시 수출 제조업을 늘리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수출 제조업을 늘리는 게 과거랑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 이 차이가 뭐냐면 삼월 달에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제 무슨 보도를 했냐면 용어를 이렇게 써요.
음,
제이 차 차이나 쇼크.
어,
이게 뭐냐면 일 차 차이나 쇼크는 이천일 년도에 이제 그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하고 미국 시장이 열면서 어마어마하게 세계의 공장 해갖고 값싼 생필품, 예, 막 쫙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그, 막 미국에다 막 갖다 부으면, 아, 일 차 차이나 쇼크.
그게 이제 사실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쫙 이제 석권을 한 거잖아요.
어, 네,
그리고 다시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붙다가 이제 중국이 내수 전략 하려다가 이게 이제 발목이 잡혀서 그럼 다시 수출 전략.
어, 어, 잘 안 되니까, 어,
근데 이 이 차 차이나 쇼크는 지금 뭐냐?
어, 아, 아, 그 다음에 뭐 스마트폰, 어, 심지어 반도체,
하이엔드 제조, 전기차, 배터리, 스마트폰, 태양광, 예, 이걸 가지고 세계를 석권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옛- 옛날에 그 싸구려 상품이 아니라, 어, 이제는 센 거로, 어, 하고 있다.
그러니까 싸구려 상품이 아닌 거예요. 예. 이래갖고 이제 수출로 전 세계로 완전히 이제 쓸어버리고 있는.
음, 음, 어, 아, 테슬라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어떻게 됐어요? 주가 폭락했잖아요.
힘들어요.
그래갖고 원래 이제 모델 투가 나온다 그랬는데 테슬라가 모델 투는 고급형이면서도 좀 값싼 거.
어, 어,
그래서 가격 경쟁력으로 원래 테슬라의 전략은 포드나 뭐 다른 업체들 다 누르려고 한 건데 중국 전기차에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 중국 비야드, 뭐 이런 거, 아, 어, 뭐, 아이폰, 아이폰도 그렇더만요.
그래서 예, 예, 이러면 안 되니까 모델 투도 못 내고 있어요, 지금. 그 이거 뭐 일 년 후에 내는데 이 년 후에 내야 되나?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박살이 나고 있어요, 전기차. 아이폰도 그렇죠.
중국에서 작살나고 있더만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태양광 유럽 작살나고 있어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 고급 하이엔드 이 제조업에서 중국한테 완전히 곳곳에서 이제 이 가격 경쟁력이 안 되는 거예요.
반도체. 어, 예. 어, 아, 어, 우리나라 알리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테무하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제조업의 하이엔드 제조업에다가 알리테무라는 유통망을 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공급까지 장악한 거죠. 유통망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맞습니다.
이걸 이 차 차이나 쇼크라.
아, 그렇게 부르는군요. 이 차 차이나 쇼크.
예, 이게 지금 충격적입니다.
네, 일 차하고는 다릅니다, 확실히.
네네.
자, 이렇게 되면 중국은 어때요? 이제 좀 살아날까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이렇게 되면 환율 문제에서 뭐 어떻게 해요? 수출로 다시 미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 경쟁력 확보하려면 엔화가 떨어지는 게 좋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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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국은 그래서 엔화 절상. 그래서 이제 저기 엔화 가치가 떠, 위안화 가치가, 아니, 위안화 가치가 떨어져야 수출 경쟁에서 가격 경쟁에서 완전히 이제 쓸어버린다.
어, 음, 수출이 더 잘 되죠. 아, 그렇죠.
이런 개념으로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약세로 가서 용인하는 거예요.
오히려 약세를 반긴다. 아, 아, 어, 그래서 중국산이 싸군요.
뭐 약세 뭐 큰 문제 없어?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
에, 음,
그래서 이제 미국이 강달러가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고 미국이 역대 최대 무역 적자를 지금 이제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입 물가가 비싸지잖아요.
아, 어, 네네네. 어,
강달러 하면.
네네네.
이제 요런 이제 문제점을 여전히 미국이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급하니까 옐런이 이제 저기 중국을 찾아간 거예요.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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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전에 블링컨도 갔더만요.
예, 이제 블링컨은 이제 약간 이제 군사정치적 문제 하러 갔는데 이제 시진핑 쳐다도 안 봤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뭐 공갈 좀 치고 너네 제재할 거야 막 이러면서 했는데 그 전에 옐런은 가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아, 이거 하이엔드 제조업 가지고 전 세계를 이렇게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음, 너무 하셨어요.
공급가인 이제 앵간히 하시죠?
어, 아, 적당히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느끼는 거예요, 이 위협이. 그러니까 재무장, 미국의 재무장관이 가서 이제 현재 그 이 차 차이나 쇼크에 대해서 그 자제하라 라고 이제 중국한테 언급을 했다는 정도는 상당한 그 타격, 예, 이게 이제 뭐 전기차가 뭐 다 쓸어버리니까, 예, 이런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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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위협, 위협을 느끼고 있다. 아, 네네네.
그게 이제 환율에 반영된 게 이제 그 위안화 약세 기제로 가는 겁니다.
어, 약세. 아.
그러니까 다 약세예요, 지금.
자, 그럼 한국도 원화가 약세가 되면 수출 잘 돼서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수출이 잘 돼서 이제 좋긴 좋은데, 단순하게, 그러면은 이제 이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면. 네.
그러면 이제 미국은 강달러야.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약세.
어, 어,
그럼 수출 잘 되면 좋네. 근데 엔화도 약세야.
어, 일본, 어, 일, 어, 다 잘 되겠네.
유로화도 약세야. 중국도 약세야. 그럼 중국한테도 밀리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게 안 생기는 거예요.
아, 그렇죠. 딴 데는 높아야 우리끼리 잘 팔릴 텐데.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오히려 그리고 이제 강달러 이러면 오히려 이제 그 미국에 대해서 요즘 이제 수출길이 이제 중국이나 뭐 일본에 대해서 경쟁력이 좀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손해만 보고 수입 물가만 올라가고 이러면서 이제 특별한 이런 이제 이익이 안 생기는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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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어, 이익이 없다. 아, 지금 원화 약세가 한국한테는 꼭 좋은 일도 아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죠.
위기만 심화시키고, 예, 경쟁력이 좋아지는 데로는 특별한 메리트가 없는 이제 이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위기만 더 심해질 수 있다. 아, 아. 자, 근데 미국 경제가 지금 침체가 계속되면, 어, 강달러가 약달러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이제 지금 이제 침체 국면에서 스태그 얘기가 나오니까요.
예,
그러면 이제 그 미국 달러가 이제 금리 차이로서는 강한데 이제 경제 성장이 떨어지면 약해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서 이제 그럼 좀 나아지겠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 이것도 굉장히 이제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예. 어,
왜냐면 미국 경제가 떨어지는 것보다 뭐예요?
음, 아, 우리가 한번, 그렇죠.
우리나라 경제가 더 떨어지면 여전히 강달러죠.
어, 상대적이라서, 어,
이, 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성장이라는 것이 미국 경제는 떨어져도 우리 경제가 좋아지면 이제 그 원화 약세가 극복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나라 경제는 더 안 좋잖아요.
음, 아, 네네. 아, 더 나빠. 더 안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회복할 수, 회복할 수가 없겠네.
그러니까 계속 강달러인 거예요. 원화는 더 약세되고. 예, 이런 거죠.
아.
네.
자, 이런 상황인데, 이게 심각한데, 지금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부, 뭐 물가 안정을 하려고 하는 것 같지도 않고, 성장을 뭐 촉진시키려고 하는 노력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제 그 언론 보도 보면 얼마나 웃기는 얘기가 나왔냐면요.
앞으로 이 상태를 그대로 두면? 네.
미국이 삼 점 사 퍼센트 경제 성장하다가 일 점 육 퍼센트로 떨어졌다. 그래갖고 미국이 난리가 났어요.
네.
일 점 육 퍼센트.
음.
근데 우리나라 보도는 뭐냐면 우리 경제가 일 점 삼 퍼센트로 올라왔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좋아서, 그러니까 미국은 일 점 육 퍼센트 떨어졌는데 난리가 났는데 우리는 일 점 사 퍼센트 올라왔다고 막 좋아서 박수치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미국 경제 사이즈하고 우리나라 경제 사이즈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 경제가 얼마나 심각한가 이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럼 금리 격차 때문에도 환율이 안 돼. 그 다음에 성장 격차 때문에도 이제 환율이 안 돼.
네. 안, 환율이 안 돼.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그 한국 돈은 천삼백에서 더 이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음, 어, 화폐가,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럼 이제 그 윤석열 정부가 그럼 성장 대책을 세우든가, 물가를 잡든가, 뭐, 그, 뭐 이런, 그래서 이제 금리, 예, 이런 걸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라도 해야지. 예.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뭐 특별히 대책, 아마 뭐 김건희 최상, 채해병 특검 막는데 좀 머리가 다 가 있는 거 아닌가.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윤석열 정권을 그대로 두면 한국은 경제적으로 완전히 주저앉을 가능성이 있다.
네. 그렇죠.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경제 문제가 더 있습니다만 일단 오늘 요것만 보더라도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요걸 마치겠습니다.
네.